자, 반갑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9월 22일 미리 당장 봐야 할 관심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중요도 별 5개 짜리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셔야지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뭐가 온다? 복이 찾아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삼선 기법의 창시자 바로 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DGP라는 종목을 여러분께 관심 종목으로 제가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언제 드렸느냐? 바로 오늘 어제 새벽에 제가 미리 여러분께 드렸어요. 그렇죠? 자, 바로 보시면은 자, DGP라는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다? 9월 19일 8시간 전. 자, 여기는 이제 8시간 전인데, 자, 여기 게시판 보시면은 제가 미리 드렸죠. 자, 보시면은 자, 몇 시입니까? 14시간 전에 보이시죠? 14시간 전 9월 19일 바로 DGP 종목 제가 미리 잡아드렸어요. 정확하게 제가 타점 잡아드렸고, 자, DGP 종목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이렇게 강력한 상승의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쵸? 오늘 좋은 성과 내신 분들 정말 진심 축하드리고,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칠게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한국첨단소재. 자, 대박이라고 있죠. 그죠? 자, 한국첨단소재도 오늘 몇 프로? 오늘 이렇게 또 강력한 상승이 또 나와줬다는 겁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거의 15%까지 강력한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일단 한국첨단소재 역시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 9월 19일 언제? 바로 오늘이다. 오늘 제가 말씀 드렸어요. 14시간 전에 9월 19일 한국첨단소재 정확하게 제가 관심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역시나 이 종목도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오늘 좋은 성과 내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또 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도 지금 대박이 났죠, 이번에. 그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자, 이번에 뭐 엄청난 흐름이 나와줬는데 5연상, 그죠? 상한가가 5번 나왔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코오롱 모빌리티도 미리 뭐 했어요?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모빌리티 그룹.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자, 코오롱 모빌리티 보이시죠? 코오롱 모빌리티 언제? 9월 12일 날. 9월 10일 날. 언제다? 9월 10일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이때 제가 미리 관심 종목으로 제가 언급을 해드렸고, 코오롱 모빌리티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알려드렸어요. 자, 이때부터 어떻게 했다? 다음날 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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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4연상이 나와버렸어요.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자, 어제 제가 대응 전략글을 공유를 제가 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자, 코오롱 모빌리티, 자, 관심 종목 드리자마자 4연상 나왔다. 자, 전략 공유해 드리겠다. 자, 우선주가 지금 어제 거래 정지로 인해서 그룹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조정 캔들 출현했다. 자, 내일부터 거래 재개되면은 추가 급등 가능성이 있으나 바로 뭡니까? 있으나 추가 급등 시 전략 매도를 고려 드리겠다라고 제가 말씀 드렸어요. 그죠? 제가 어떻게 했습니다? 정확하게 고점 신호 나오고 추가 급등 나오고, 그죠? 아침에 추가 급등 나오고 바로 빠져버렸습니다. 정확하지 않았습니까? 자, 코오롱 모빌리티도 정말 좋은 성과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일단은 오늘 아침에 제가 또 좋은 글을 제가 또 남겨드렸죠. 그죠? 자, 어떤 글을 남겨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오늘이에요, 오늘. 자, 날짜 언제다? 9월 19일이다. 자, HJ중공업. 자, HJ중공업. 그죠? 보이시죠? HJ중공업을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조정 구간 대응 전략 2분할 타점을 공유드렸고, 자, 1번 어디입니까? 1번. 자, 1번이 바로 여기 라인. 자, 여기 라인. 그리고 2번이 여기 라인. 자, 그래서 첫 번째 라인에서 단기 반등을 먹고 나오는 전략이다. 첫 번째는 전략이다 이거고, 두 번째로는 1번, 2번 라인에서 내려오면 타점 잡아가지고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만 잘하면은 정말 여러분들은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다. 그래서 1번, 2번 2분할 전략을 고려를 드리겠다라고 제가 말씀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또 이제 반등이 나와줬죠. 반등이 나와줬는데, 자, 일단은 HJ중공업을 제가 언제 말씀드렸냐면, 이거는 뭐 유튜브 최초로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거의 지금 뭐 유튜브에서 막 이거 떠들고 앉아있는데 제가 미리 말씀 드렸습니다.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6월 27일 날. 6월 27일 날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미리. 항상 기적의 역사는 미리 일어납니다. 미리. 야, 언제입니까? 언제? 6월 27일. 자, 여기입니다. 여기. 이날. 그쵸? 보이시죠? 이날. 자, 언제다? 바로 요때. 요때 미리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이날. 6월 27일. 6월 27일 날 관심 종목으로 제가 공유 시점을 말씀드렸고, 이때부터 어떻게 됐냐? 이때부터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때 미리. 요즘에 막 떠들고 앉아있죠. 다 막 HJ중공업 떠들고 앉아있는데 저는 이때 조용할 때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조용할 때, 항상 이제 종목은 조용할 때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다, 준비를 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무료 주식 나눔방에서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 제가 설명드리고 있고, 여러분께 또 안전하게 또 투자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 입장하게 되시면 여러분들 빨리 입장하면 할수록 여러분들 기적의 역사는 빨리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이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구글 폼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요, 간단해요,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이렇게 폼이 뜹니다. 트릭 떠요. 그럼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원칙이 있습니다. 원칙. 자, 하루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감사함을 잃지 않는다. 자, 원칙 2. 주식 나눔 가족이라면 매일 영상의 좋아요는 필수다. 원칙 3. 스스로 정한 매매 원칙은 지킨다. 자, 네 번째 원칙. 2에서 3분할 매수 매도는 무조건 지킨다. 자, 다섯 번째 원칙. 수익이 나면 수익금의 10%를 우리가 사회적 약자들에게 기부를 하자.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원칙 여러분들 꼭 읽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간단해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자, 일단은 나눔 혜택 있죠? 나눔 혜택. 원하는 나눔 혜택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혜택 받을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종목 분석이 필요한 종목 명이 있으면은 여기 밑에 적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개인정보에다가 동의함 누르고 제출 누르시면요, 끝납니다. 그러면 참여가 된다, 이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굼뜨면 여러분들 이런 기회는 다 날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 입장하시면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뭐가 온다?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이 삼선 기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일단 삼선 기법이 제가 이제 대한민국 최초로 제가 쓰는 거고요. 이거 유튜브에서도 아무도 안 쓰는 기법입니다. 저만의 기법이다 라는 건데, 자, 여기서 오늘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HJ중공업은 일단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단기 반등 노리신 분들은 여기서 먹고 나오시는 거, 자율매도 하시는 거 고려드리고, 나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까지 보겠다 하신 분들은 내려왔을 때 평단 낮췄다가 낮췄다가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티나 종목도 뭐 역시나 엄청났죠. 제가 이제 프로티나 이 종목을 언제 드렸다? 바로 9월 10일 날. 9월 10일 언제입니까? 바로 요때죠, 요때. 그죠? 요때 제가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 나오고 강력한 흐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삼선 기법은 너무나 여러분들 진짜 놀랍도록 놀랍습니다. 진짜 놀라워요, 여러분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삼선 기법 여기서 딱 정확하게 다 왔죠. 삼선 기법 이 안에 박스권 안에 딱 들어왔고 targeting on 되면서 빵빵빵, 그죠? 빵빵빵 지금 이렇게 좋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좋은 흐름. 그죠?
그리고 SK 오션 플랜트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것도 이제 삼성 기법으로 그때 제가 여기서 한번 말씀 제가 미리 드렸어요. 그죠? 미리 여기서 한번 잡아드렸고, 그죠? 삼성 기법 이 자리, 그죠? 이 자리죠, 이 자리. 그래서 한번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타점 나오면서 횡보하다가 어떻게 했다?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면서 쭉 한번 쏴버렸죠. 그죠? 자, 그러고 나서 지금도 다시 한번 또 삼선 타점에 점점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터치를 했죠. 안에 들어왔고 한번 여기 상단선을 터치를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SK 오션 플랜트 담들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이제 MRO 사업이라든지 지금 미국에서 밀고 있는 미 함정 보수 사업에 관여가 돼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원익홀딩스도 뭐 강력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죠? 원익홀딩스 역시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언제다? 바로 5월 23일 날 원익홀딩스 제가 미리 말씀 제가 드렸어요. 그죠? 5월 23일 날. 5월 23일 언제입니까? 자, 바로 이때죠, 이때. 그죠? 자, 여기. 그죠? 5월 23일. 자, 5월 23일 여기 부분. 그죠? 자, 여기 부분에서 미리 말씀 제가 드렸어요. 말씀드렸고 이때부터 어떻게 했어요? 이때부터 정말 강력한 흐름이 이렇게 나와줬어요. 보이시죠? 그죠? 원익홀딩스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게 기적의 역사인 거죠. 이 원익홀딩스도 조만간 이제 삼선 타점 다시 한번 또 나올 가능성 높아요. 이미 여기서 이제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고 지금부터 한번 더 나올 가능성 있어요, 여러분들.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쭉 보시면은 이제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이미 타점을 딱 잡아놨죠. 그렇죠? 잡아놨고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로 일단 이제 삼선 타점으로 이제 볼 건데 일단 여러분께 이제 인증을 해드린 거예요. 인증을. 삼선 타점이 얼마나 이게 대단한 건지. 자, 일단 현대힘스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자, 9월 11일 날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9월 11일 언제입니까? 바로 이때. 그죠? 이 고점에서 미리 말씀드렸고 아마 현대힘스는 여기 가격대 부근이 가격적으로 타점 잡기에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그 가격대 어디다? 바로 삼선 자리. 그죠? 삼선 자리. 오늘 아래꼬리 달고 딱 올라왔는데 일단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현대힘스라는 종목은요. 이제 조선주입니다. 조선주. 조선주고 특히 이제 조선주 중에서도 기자재.
조선주 기자재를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이제 HD현대, H현대에서 분사돼서 나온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일단 이제 조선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그래서 섹터도 괜찮고 한번 봐볼, 이제 여러분들이 지켜볼 만한 종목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한라캐스트. 자, 한라캐스트 이것도 이제 잘 보라 그랬어요. 제가 잘 봐야 된다, 잘 봐야 된다 말씀드렸고, 자, 한라캐스트 어디에요, 여러분들? 한라캐스트 바로 이제 이 자리죠. 삼선 타점 딱 요 자리. 자, 6,500원 기점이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날짜가 5월 이거 9월 19일. 미리 적어야죠, 그죠? 6,500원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 9월 19일 삼선 기법으로 6,500원 가격 부근 여기죠. 6,600원에서 최소 6,200원대에서 중간 타점 잡아가지고 6,500원 부근, 요 노란 박스권 안에가 바로 가격적인 메리트 부분이다. 이걸 제가 이렇게 써야 되겠다. 노란 박스권. 됐죠? 아, 이러면 되겠다. 좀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모든 점들 투자는요, 2분할 타점이다. 2분할. 몰빵하면 안 돼요. 2분할로. 그래서 자신이 만약에 100만원 갖고 있다. 그러면 50만원. 200만원 갖고 있다. 100만원. 500만원 갖고 있다. 250만원에서 이렇게 2분할로 분할해서 타점을 잡으시는 거 추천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제 한라캐스트. 나중에 땅치고 후회하지 말고. 자, 그리고 이제 제닉스 로보틱스. 자, 제닉스 로보틱스 제가 이제 9월 16일 날, 그죠? 9월 16일 날 미리 타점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죠? 공유해 드렸고, 이제 슬슬 조금씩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고 있어요. 자, 제닉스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2차 전지, 그리고 자동차 분류의, 자동차 이제 분야의 이제 물류 이쪽에 로봇, 그리고 자동화 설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레이저 가이드 국산화 성공한 기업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즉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닉스 로보틱스 이제 삼선 타점 거의 다 다가왔고요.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요 타점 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음에 MSC. 자, 9월 16일 날 역시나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 부분이 바로 삼선 기법 여기 딱 타점 잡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터치했죠? 정확하게 터치했고, 지금 이제 늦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또 반등이 나올 가능성 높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셔서 도움받길 바라겠습니다.
자, MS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회사가 무슨 회사냐? 바로 이제 식품 첨가물 이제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키토산, 뭐 카라기난 등등등 뭐 이렇게 좀 식품 첨가물 만드는 회사고, 거기다 해서 이제 건강식품도 이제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제 도금 약품, 그래서 등등 좀 다양하게 좀 이렇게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카카오. 자, 카카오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9월 10일 날 삼선 라인 요걸로 해서 이제 말씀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9월 10일이면은 이제 요때죠. 9월 10일 요때, 그죠? 이날 장대양봉 쓴 날, 이때 이제 말씀드렸고, 이때가 이제 삼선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메리트가 있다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 지금 6%가량 한번 이제 상승이 나온 것 같아요. 그죠? 6%가량 상승이 나왔고 이제 윗꼬리하고 내려왔는데, 일단 이 종목은 이제 중장기 종목입니다. 중장기, 그죠? 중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라인이 1번 타점, 여기 밑에가 2번 타점에서 중장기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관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뭐 지금 이 상태에서 전고점을 돌파한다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상 지금 이제 이 거래량도 굉장히 급격하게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지금 이렇게 장기 이평선 여기를 터치해주고 N자 파동을 그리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 자체가 일단 여기에 대한 물량을 받아주면서 차츰차츰 올라가기 위한 발판을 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종목들 좀 잘 지켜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SK오션플랜트, 아까 말씀드렸듯이 SK오션플랜트 이제 해상풍력 뭐 등등등 이런 이 미함정 보수 사업 이쪽에 섹터로 엮여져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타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9월 19일 삼선 기법 박스권 메리트 공유 드리겠다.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슬슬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 지금 자리에서 여기 안에 들어왔을 때가 타점이 되겠다. 그래서 단기 반등 노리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타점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제 현대 ADM, 현대 ADM. 자, 현대 ADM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드리자면, 자, 현대 ADM은 이제 임상시험 수탁기관이에요. 그러니까 CRO죠, CRO. 그죠? CRO면 이제 동물 임상, 그죠? 그러니까 인간한테 이제 임상 테스트를 하기 전에 미리 이제 뭐 한다? 동물한테 쥐라든지, 그죠? 아니 뭐 원숭이라든지 해서 미리 이제 실험용 이제 동물한테 미리 임상 테스트를 합니다. 미리 임상 테스트를 하고 그걸 거치고 난 게 그다음에 이제 인간에 대한 임상 테스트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현대바이오에서 현대바이오 사이언스에서 인수 후에 현재는 이제 항암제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 현대 AMD 이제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제가 딱 알려드리자면 지금 현재는 이제 지금 타점에 딱 왔어요. 자, 여기야 타점이고 2차 타점으로는 자, 이 자리 요 밑에 여기입니다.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제 1차 타점을 여기로 잡을게요. 그럼 제가 딱 설명드리자면, 자, 그리고 2차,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차는 지금 요 라인, 1차는 요 라인 지금 딱 왔어요. 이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드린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조정을 받았을 때 여기 라인 되겠어요. 여기. 그래서 얘는 여기와 여기 라인 들어왔을 때 이 분할로 타점을 잡으신 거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수급도 좋고 일단은 뭐 차트적으로 이 앞전에 한번 확 쏘아 올리고 한 번 더 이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거래량을 좀 만들어줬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지금 요런 자리들, 지금 현재 자리들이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것도 아셔야 돼요. 1차 반등, 1차 이 타점 잡으실 때 포지션이 이래야 됩니다. 단기 반등으로 봐요. 단기 반등. 이거를 그냥 쭉쭉쭉 날아간다 이럴 수 있겠지만 이거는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 봐야 되고, 수급도 봐야 되고 뭐 재료도 봐야 돼요. 그죠? 재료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상 현대 ADM이 급격하게 올라갈 가능성 조금은 희박하다. 그래서 단기 반등을 노리신 거, 이 자리에서 단기 반등 노리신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빠따 있죠? 빠따는 짧게 잡으시고 준비하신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밑에까지 내려왔을 때는 조금 더 그 기간을 두고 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런 대응 전략이라든지 뭐 타점 공유 이런 거 제가 다 깔끔하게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필요하신 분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디다 바로 이제 여기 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양한 종목 분석과 그리고 대응 전략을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방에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영상 더보기 클릭하시고 여기 주식나눔 구독자 전용 감사 이벤트 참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러면 밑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혜택, 원하는 혜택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혜택 받을 번호 있죠? 혜택 받을 번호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종목 분석, 필요한 종목 분석이 뭔지 남겨주시고, 동의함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출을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입장 빠르게 여러분들 하세요. 빠르게 하시고, 진짜 제가 외치는 자리, 지금 뭐 이렇게 타점 잡아준 자리가 진짜 여러분들한테는요, 뭘 외쳐야 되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외쳐야 되는 자리다. 이런 자리가, 이런 삼선 기법 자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외쳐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뭐한다? 방송에서 미리 예언을 해드리는 방송을 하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는 길게 떠들지 않습니다. 말을. 길게 떠들지 않아요. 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경제TV 보면요, 뭐 3시간, 5시간, 8시간 주구장창 입으로 털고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저는 종목 분석할 때 2분에서 길면 2분, 길면 2분, 짧으면 뭐 30초 안에 다 끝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원하시는 게 뭡니까? 그 종목이 상승을 하냐 또는 혹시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이거 둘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근데 자신이 만약에 투자를 하면서 이게 항상 확률 싸움이라고 하죠. 확률 싸움. 확률 싸움을 하는데 내가 상승 쪽에 많이 베팅을 하고 하락 쪽에 조금 베팅해서 만약에 7대 3으로 한 달을 마감 쳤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세하게 되겠죠. 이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런 방법을. 그리고 복잡하게 설명 안 하겠다. 그냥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편하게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어디서? 바로 이 방에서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여러분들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정말 영상 만드는데 제가 또 큰 힘을 받습니다. 자, 감사합니다.